할렐루야. 혜림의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고난주간 이제 시작되었는데요. 우리 모든 성도들과 함께 온라인을 통해서 고난주간 온라인 밤기도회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마음을 모두어서 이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10분 정도 주의 말씀과 주의 은혜 가운데 깊이 들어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매일 밤 9시에 고난주간 온라인 밤 기도회 사모하며 기쁨으로 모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하루의 모든 생각들을 십자가 앞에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과 뜻을 모아 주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잠시 조용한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고난주간 월요일 이 저녁에 우리 혜림의 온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게 하시니 너무도 감사합니다. 비록 우리는 다 흩어져 각 가정에 있지만 성령 안에 하나 되게 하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말씀 안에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 안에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의 모든 것들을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이 시간은 오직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은혜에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의 말씀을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3월 29일 고난주간 월요일인데요. 마가복음 11장 17절에서 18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아멘. 많은 이들의 환호를 받으며 예루살렘에 들어오신 예수님은 그 다음 날 먼저 예루살렘 성전에 가십니다. 상식적으로 성전은 다른 곳보다 더 진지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눈앞에 펼쳐진 성전의 모습을 보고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십니다. 예배 소리보다 장사하는 소리가 더 컸기 때문입니다. 물론 현실적으로 갈릴리나 외국에 있는 유대인들이 유월절 예물을 직접 가져올 수 없었기 때문에 예물을 사기 위한 시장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한 걸까요? 그것은 과정과 결과가 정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전의 지도자들은 장사꾼들에게 거액의 자릿세를 받아서 이익을 취했고, 장사꾼들은 그 손해를 보존하기 위해서 비싼 값에 예물을 팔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정도로 잘못된 길을 가는 성전이면 심판하고 새롭게 지어야 맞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심판하는 대신 다른 길을 선택하십니다. 성전에 들어가서 장사판을 뒤엎고 장사꾼들을 성전에서 내쫓고 분노의 목소리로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외치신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분노를 보며 어떤 사람들은 사랑의 예수님이 분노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진정한 부모는 자식의 잘못된 점을 보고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분노하며 자식을 혼냅니다. 그것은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사랑하기 때문에 잘못을 지적하며 다시 기회를 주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마음도 그랬습니다. 이 사건으로 예수님은 본격적으로 죽음의 길을 들어서십니다. 하지만 죽을 것을 알면서도 성전을 향해 분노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 명의 영혼이라도 잘못에서 돌이키기를 간절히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2000년 전 성전을 심판하기보다 회개할 기회를 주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회개할 기회를 또 주시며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지금 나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제 우리 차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회개하는 모습으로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잠시 침묵하며 주신 말씀과 묵상의 내용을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사랑의 하나님, 고난주간 월요일 저녁을 이 은혜의 자리로 인도해 주신 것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혜림의 성도들을 주님 이 시간 주님의 사랑의 품으로 품어주시고 말씀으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 주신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속에 담습니다. 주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그 죄악을 주님은 분노하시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또 한 번 참아주시는 주님의 사랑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회개의 기회를 주셨을 때 진정으로 우리 삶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낱낱이 회개하는 회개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일과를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주님 이 시간 마음이 분주하고 또는 두렵고 외롭고 여러 가지 고뇌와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하는 성도들이 있습니까? 주님, 여러 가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때문에 답답한 성도들이 있습니까? 이 시간 주님의 임재와 권능으로 우리 성도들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주님 주시는 놀라운 평화와 기쁨과 자유로 채워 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 우리 각자의 심령에 말씀하여 주시고 이 저녁도 주님 주시는 놀라운 평안과 쉼과 회복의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만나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했는데요. 여러분 개인의 기도 시간을 좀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한 2, 3분 정도 우리 찬양을 들으면서 하나님, 오늘 하루 이렇게 살았습니다. 부족한 점도 있었고 연약한 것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주님 회개의 영으로 진정한 기쁨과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 제목들이 있으실 겁니다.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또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와 또 이 나라 민족, 또 코로나19 종식을 위해서 여러분 이 시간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잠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주님의 기도로 오늘 월요일 고난주간 월요일 온라인 밤 기도회를 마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 가운데 은혜 누리시고 평안한 쉼을 갖는 저녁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